Star one oh one three, good morning.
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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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이거 봐, 이거 봐. Oh my God. 이거 봐. 먹어, 먹어, 먹어. 시켜, 니거, 니거 먹어. 올레리, 꼴레리, 올레리, 꼴레리. 야, 반대쪽으로 넣어봐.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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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 에이, 잘만 눕더니 또 왜 안 눕냐? 어? 지우. 또 막상 하려니까. 엄마 몇 개 나가니까 좋아? 엄마도 좋아. 안 가고 싶다. 구렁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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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렁지. 어, 아저씨, 아저씨, no, no, 아저씨. 아휴, 너도 마찬가지구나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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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, 아유, 들어, 아유, 들어. 아유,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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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 넌 그만하자. 아휴.
아, 똥꼬 더러워. 똥꼬 닦아야 되는데. 아, 그 더러워. 더러워, 더러워, 더러워. 더러워. 더러운 똥꼬 좀 찍어 올릴까, 시켜? 아, 더러워. 아우, 더러워. 아휴, 뭐냐, 이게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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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너, 너, 너도 먹어, 새끼야. 네가 먹을래? 형아 거? 형아 거 네가 먹을래? 진짜 시원하겠다, 김주. 시원하겠다. 아우, 더러워. 쭈! 더러워! 먹어, 먹어! 어머, 뭐. 더러운 똥꼬는 왜 하늘로 치켜들고 난리야? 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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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지. 와, 대단해, 김지수, 김지우. 응. <laughs> 야, 형아가 참 머리 썼나? 어떻게 만들 생각했을까? 학사 다른 거는 금방 망가지니까. 아휴. 어, 야. 야. 놔, 놔야지 흔들어주지. 놔. 오 분만 가지고 갈게. 재미없어, 이제? 형아 안 흔들어주니까 재밌냐? 아, 쉽다. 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이게 뭐냐, 김지우. 아우, 더러워. 아우, 더러워. 아, 뭐 공부해야 되는데. 아, 진짜. 어어, 너무 좋아. 일로.